자, 시제합시다. 여러분, 시제라는 건 일단은 앞으로 기억할 거는 시제는 뭐냐 했을 때 시제를 정의하면 시제는 바로 뭐냐? 동사에다가 동사에다가 시간의 옷을 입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동사에다가 시간의 옷을 입혀주는 거고요. 여러분들 혹시 시제가 몇 개 있다고 배웠습니까? 일단 머릿속에 현재, 과거, 미래 있죠, 맞죠?
네.
있죠, 맞죠? 기본 원래 맞아요. 세 개가 맞는데 우리 뭐 붙이잖아요. 현재, 과거, 미래에다가 진행형 붙이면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완료로 붙이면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완료 진행 붙이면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 미래 진행. 총 몇 개입니까? 열두 개예요.
네.
시제는 열두 개가 있습니다. 사람의 띠가 몇 개 있어요?
열두.
어, 그렇죠. 열두 개입니다. 맞죠? 아, 그래서 그런 거 아닙니다. 알겠죠? <laughs> 있지만 중요한 건 뭐다? 다 중요하지 않다. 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고등학교 가갖고 나올 수 있는 내신의 문제 또는 모의고사 어법 문제에 열두 시제 중에 뭐 완, 미래 완료 안 나와요. 무슨 완료 진행 안 나옵니다. 아시겠죠? 이런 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것만 쌤이 준 프린터에 시제일치의 세 가지 형태랑 시제일치 예외, 과거, 과거 완료만 알아도 돼요. 상관없어요. 알겠죠? 이것만 알아도 충분히 시제 문제 풉니다. 알겠죠? 풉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가볼게요. 시제일치에다가 별표 곱하기 세 개 합시다. 시제일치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시제를 일치해야 되는 형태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겁니다. 이거 말고는 안 나와요. 일 번 첫 번째입니다. 우리 요 앞에 주어 동사로 시작을 딱 하죠. 맞죠? 우리 이걸 우리 흔히 뭐라 부르냐면 주절이라고 합니다. 주절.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때 여기를 우리가 종속절이라고 합니다. 종속절. 그러면 주절은요, 쉽게 말하면 주인, 종속절은 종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종속은 주인 따라오는 거예요. 알겠죠? 누가 중요하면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여기가 이제 앞에 있는 주절의 시제를 잘 봐야 되거든. 그럼 갑니다. 주절의 동사가 이렇게 했을 때 주절의 동사 시제가 첫 번째, 여기가 만약에 현재잖아요. 현재. 여기 현재면 따라오는 종속절에는요, 모든 시제 가능합니다. 이거 시험에 나오겠나 안 나오겠나? 안 나오죠. 이건 안 나와요. 왜냐면 아니 주절이 현재면요 that절이 다 된다니까. 그럼 이거 뭐 나올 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얘는 안 중요합니다. 누가 중요하냐면, 자, 갑니다. 지금 보세요. 여기 밑에 보시면 주절이 과거일 때입니다. 주절이 과거, 이게 중요해요. 주절이 과거면요, 따라오는 종속절에는 두 가지입니다. 과거나 과, 뭡니까? 우리 과거 완료죠, 맞죠? had 플러스 피피 이게 오는 게 중요해요.
얘들아, 주절이 과거일 때 따라오는 종속절에는 과거나 과거 완료만 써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이게 시제일치의 가장 기본적인 틀이에요. 틀. 알겠죠? 주절이 현재면 모든 게 가능하기 때문에 별로 재미가 없어. 시험에 안 나와. 근데 주절이 과거일 때 따라오는 종속절에 과거나 과거를 썼느냐가 중요한 거죠. 이해됐나요? 됐죠? 자, 이걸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현재 완료로 나오고, 맞죠? 삼 번에 뭐 나옵니까? 과거 나오죠. 우리 중학교 때 많이 나왔잖아. 중학교 때, 자, 밑줄 그어진 시제 딱 보고 이게 현재 완료 맞는지 물어볼 때 있잖아요. 그럼 이게 현재 완료일 수 있고 과거일 수 있을 때 함께 쓰인 부사구 많이 봤지요?
네.
맞나요? 또는 우리 중학교 때 현재 완료의 용법 네 가지 배웠죠. 계속, 경험, 결과, 완료죠. 고등학교는 용법 절대 안 됩니다. 용법 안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 줄을 그어놓고 얘가 맞는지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럼 일단 먼저 현재 완료는 뭐냐? 현재 완료는 이겁니다. 잘 봐요. 과거에 일어난 일이 어디까지 영향을 주는 겁니까? 현재까지 영향을 줄 때 쓰는 거 맞지요? 그래서 이게 이런 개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으면, 자, 우리가 아까 전에 열 시에 와가지고 뭡니까? 수업을 한 뭡니까? 과거가 있죠, 맞죠? 수업을 시작했던 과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아직 수업을 하고 있죠, 맞지요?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현재 완료는 이렇게 이어지는 선의 개념입니다. 선의 개념. 이해됐나요? 현재 완료는 이어지는 선의 개념입니다. 아시겠죠? 선의 개념이고, 현재 완료가 맞으려면요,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현재 완료와 함께 쓰여 있는 누구를 잘 보면 되냐면 함께 쓰여 있는 부사구들만 잘 봐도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학교 시험이나 우리 모의고사 어법이랑 이제 어법 문제로 현재 완료 줄을 딱 그어놨다. 아, 그러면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우리는 저 뭘만 본다? 저기 있는 부사만 보면 돼요. 근데 저 부사 중에서도 쌤이 빈칸 비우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갑니다. 첫 번째 빈칸 비우는 거. 우리 요 과거 시점이랑 결합하는 애들 있죠. 누가 배웠습니까? Since. Since 다음에 과거 시점 중요하죠. 맞죠? 과거 이후로, 뭐 이 과거 시점 이후로 계속하는 거니까 since. 숫자 기간하고 결합하는 건 아시죠? For. 맞지요? For 다음에 숫자 기간. 이해됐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정말 how long. 얼마나 오래. 얼마나 오래. Recently, lately, 최근에 이런 거 있죠. 맞나요? 이러한 것들 나오면 뭡니까? 우리가 현재 완료를 써주고요. 그 다음에 좀 추가적으로 이런 것들 됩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For years. 뭐 수년간 이런 건 알겠죠? 수년간 이런 표현들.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over the 뭐 past years 이런 거 있거든요. Over the past years 이런 거. 이런 것들 나오면요, 뭐 쓰면 된다? 현재 완료 쓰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다? 이러한 부사구들 중에 쌤이 지금 특별히 뭡니까? 써주고 줄 꺼놓은 거 있죠? 이거 나오면 무조건 뭐 써야 된다? 지금처럼 현재 완료 써줘야 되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여기다가 과거나 안 되겠죠? 또는 일반 비동사일 때는 was나 were 쓰는 거 있죠? 이거 쓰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현재 완료일 때는 반드시 저 현재 완료 함께 쓰이는 부사들 쟤들을 딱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됐죠? 넘어갑니다. 삼 번은 과거죠. 여러분, 과거는요. 이게 이런 개념입니다. 보세요. 이게 이렇게 있으면 과거는 자, 우리가 지금 말을 하고 있는 현재가 있고 그 다음에 과거가 있는데요. 이 과거는 점이야, 점. 점이야. 그럼 여러분, 과거가 점이면 요 현재랑 이어졌나? 안 이어졌죠, 맞죠?
네.
그죠? 그러니까 과거는 점, 그냥 과거 일어난 일, 그 다음에 현재 완료는 뭡니까? 저거는 이어지는 일이죠. 여러분, 우리 중학교 이런 영화 많이 봤을 건데 이런 거 있잖아요. I lost my dog 할 수 있잖아, 맞죠? 내가 개를 잃어버렸지, 맞지? 그죠? 그러면 얘들아, 일단 내가 개를 잃어버린 건 언제 내 과거지. 근데 중요한 거는 이 lost를 딱 쓰면 내가 개를 잃어버렸다. 지금은 어떤지 알 수 있나 모르나? 몰라요. 아시겠죠? 이 개를 계속 잃어버렸는지 찾아내 모릅니다. 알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런 예문 나오면 I have lost my dog 나오잖아, 맞죠? 그럼 여러분, 이거 나오면 have lost는 아까 이어졌다 했죠, 맞죠? 그럼 내가 과거에 멍멍이를 잃어버렸어. 아직도 못 찾았다가 말이 맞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I have lost 하면은 내가 과거에 멍멍이를 잃어버렸는데 응, 아직도 못 찾았다 이 말입니다. 되셨죠? 이 두 개 의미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어지면 선이고 끝, 아 뭐야, 뭐야 현재 완료는 선이고 과거는 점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 과거도요. 이 과거와 함께 쓰이는 부사구를 여러분들 잘 보시면 돼요. 과거와 함께 쓰이는 부사구들. 여러분들이 이 부사구를 딱 보는 순간 뭡니까? 동사가 과거 마, 맞으면 맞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갑니다. 첫 번째, yesterday. 있죠? yesterday라든지 그 다음에 누굽니까? 저 옆에 보니까 last. 그 다음에 ago 이런 애들 있죠? last나 ago. 그리고 우리가 또 자주 하는 게 in 플러스 연도. 여러분 몇 년생이에요?
이천사 년.
와. <laughs> 이제 사 년입니까? 아, 예. 아주, 아주, 아, 여러분들 이십일 세기 태어났네, 맞죠? 난 이십 세기 사람인데, 와, 대단하네, 맞죠? 우리가 서로 다른 세계에서 만났네. 아, 음. 어, 갑자기 어지, 어질어질하노. <laughs> in 플러스 연도 나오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자주 나오는 게 하나가 이거 의문사 when, 언제, then, 그때에, at that time, 뭐 그 당시에, 맞지요? 그 다음에 that day, 그날, in those days, 뭐 그 당시 이런 말이거든요. 이러한 표현들 나오면 무조건 뭐 쓰라고요? 무조건 과거 써야 됩니다. 아시겠죠? 무조건 과거 써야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도 마찬가지로 현재 완료 have, has 플러스 뭡니까? 피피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이해됐나요? 여기다가 현재 완료 쓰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현재 완료 쓰면 안 돼요. 이거 과거 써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시제 일치하면요. 항상 기억할 세 가지입니다. 뭡니까? 일치 세 가지 트릭 찍어. 여기에 주절이 과거일 때 과거나 과거를 써라는 거 하나랑 그 다음에 반드시 현재 완료 써야 되는 거 있죠? 선의 개념이고 함께 쓰인 부사구를 보는 겁니다. 알겠죠? 세 번째는 점의 개념인 과거. 그럼 과거일 때 함께 쓰인 부사구 보시면 됩니다.
이랬나요?
네.
돼지 말이 맞냐 볼까요? 우리 잠깐만 오십삼 쪽 봅시다. 아, 자, 오십삼 쪽 가지 말 잠깐만 이거 밑에 가 봅시다. 여러분 밑에 시제일치 예외 있죠? 시제일치 예외를 좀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상 현재 줄 것이고요. 옆에 항상 과거 줄 거 놓읍시다. 여러분들 항상 현재를 써야 되는 건 있잖아요. 나오죠? 불변의 진리. 해는 동쪽에서 뜨가 서쪽에 진다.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돈다. 맞죠? 이런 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과학적 일반적 사실. 이건 뭡니까? 대한민국의 수도는 하, 뭐야, 서울이다. 이거 일반 사실이죠. 그 다음에 과학적 사실. 물은 영도에서 얼고 백도시에서 끓는다 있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이런 거 있죠. 속담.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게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이게 중요합니다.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 어이구, 내 좀 뭐하노? 다비드. 자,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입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알겠죠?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기억할 거는 항상 과거를 쓰는 거는 역사적 사건이 있죠. 역사적 사건. 맞나요?
네.
우리 뭐 뭡니까? 한국전쟁은 천구백오십 년에 일어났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죠? 우리나라 뭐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광, 뭐야? 광복을 이뤘다 있죠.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뭐 쓴다? 과거 쓰면 됩니다.
네.
이해되셨죠? 하나만 설명 더 하고 문제 풀고 갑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마지막입니다. 이제 시제일치와 일치 예외했고요. 그리고 삼 번에 보시면 과거보다 이전에 일어난 일은 우리가 had 피피 쓴다 배웠죠. 맞죠? 우리가 이걸 또 다른 뭐 과거 완료로 하기도 하고 또 다른 말로 뭐라 하기도 합니다. 이걸 대과거라고 하기도 하죠. 맞죠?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은 과거 완료 또는 대과거라고 합니다. 자, 요 첫 장을 잘 기억하세요. 시제는요, 열두 시제가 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알겠죠? 반드시 기억할 거는 시제일치의 세 가지 표현과 시제일치 예외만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 문제, 우리 저기 얘들아, 오십삼 쪽 있죠?
네.
오십삼 쪽에 거 문제 풉니다. 알겠죠? 갑시다. 같이 갈게요. 오십삼 쪽 문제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나와라. 어. 자, 일 번에 보시면 이거 시제 고르는 문제 맞지요?
네.
일 번에 시제 고르는 문제인데 일 번에 보시면 누구 보여요? 저기 일 번에 지금 여기에 immigrated 과거냐 has immigrated 과거 현재 완료냐 맞지요? 앞에 누구 보여요?
어고,
Ago 보이죠? 쌤 이거 ago가 나오면 무슨 시제 쓰라 했죠? 쌤 이거 과거 과거.
과거. 네.
그러면 has immigrated가 아니지.
음.
그러면 과거 쓰면 되잖아 이렇게. 쌤 해석 안 했죠?
네.
해석 안 하는 거예요. 알겠죠? 두 번째 누구 보입니까? 이 번에 누구 보여요?
라스.
last 보이죠? 그럼 last 뭐 쓰라 했노 쌤 이거?
네.
과거 쓰래잖아.
과거.
과거. 이랬나요? 과거 쓰는 겁니다.
네.
삼 번에 보시면 앞에 부사절에 When Sally was about eight years old 에서 여기 과거 써져 있죠.
네.
셀리가 여덟 살 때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당연히 과거. 현재 쓰면 안 돼. 현재 완료 쓰면 안 됩니다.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오십삼 쪽에 현재 완료 문제인데요. 일 번에 보시면 reached 과거냐 have reached 현재 완료냐죠. 마지막 줄에 since 다음에 과거 시점 나왔지. 이거 since 다음에 이게 과거 시점 나왔잖아. 맞지요?
네.
시, since 다음에 과거 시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 뭐 쓴다? 현재 완료.
완료.
이해됐나요?
네.
요 과거 시점 이후로 계속한다 이 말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 이 번에 보니까 이거 있네. For several years now. 자, 몇 년 동안 이 말 아닙니까? 맞지요?
네.
그러면 이거 뭐 쓰면 되는 겁니까? Have played. 이해됐나요?
네.
자, 이렇게 문제 푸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결코 해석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네.